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마인드명리입니다. 아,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갑니다. 벌써 마지막 십이월 달이 되었는데 갑자월이 되었습니다. 이게 왜 갑자월인지 아세요? 빌린 돈 빨리 갚으라고 이젠 좀 갑자 갑자해서 갑자월이에요. 네, 네, 갑자, 기, 아재 개그에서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이 십이월 갑자기 갑목이 떴습니다. 얘가 좀 성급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계묘년의 목이 인묘진월에 팍 자라고 사오미월에 꽃이 피고 신유술월에 다듬어지고 저번 달 해월에 이 나무는 샤이하게 숨어 있었는데 십이월 절기상 대설이죠. 큰 눈이 오고 꽁꽁 얼어붙은 추운 자월에 갑목이란 어린 나무가 팍 튀어나왔습니다. 네, 이건 거의 뭐 시골에서 춤 좀 춘다는 애가 하이브 소속사 오디션 본다고 서울로 올라온 거예요. 아, 서울은 자월의 서울은 굉장히 춥습니다. 다들 쌀쌀 맞고 자기 먹고 살기 바빠 보이는 이 서울에 온 갑목은 그래도 꿈 하나로 모든 걸 이겨낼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듯 이 갑자월 십이월은 지금까지 준비했던 걸 미리 보여주고 내년 맞을 매를 먼저 맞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영화의 예고편이나 미리 보기처럼 조금 보여주는 건데 어느 정도 내 수준을 알 수가 있고 그동안 했던 것들을 조금씩 드러내서 보여주는 건데 뭔가 느낌이나 반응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태세 전환을 하고 새롭게 다듬어야 돼요. 내년 이월에 시작하는 갑진월은 치열한 경쟁이 예고돼서 만만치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십이월 갑목은 내년 갑진년 갑목의 예지몽 같은 거여서 악몽을 꿨다면 그게 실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빨리 대처를 하는 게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또 돼지 꿈을 꾸었다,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예고편부터 재밌는 거니까 자신감을 가져도 돼요. 준비가 나름대로 잘 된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영화 비상선언처럼 마지막에 똥만 싸지 않는다면 내년에 대박이 날 수가 있고 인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계묘년의 갑자월이기 때문에 계수 입장에서 갑목은 상관이고 자수는 비견이에요. 이건 사람들과 엮일 일이 많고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는 건데 이 지지의 자묘형으로 안 맞는 사람들이나 좀 꼴보기 싫은 사람들이랑 트러블이 날 수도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러려니 할 수가 있는데 계묘의 갑자는 응축됨 속에 스프링처럼 확 내 감정이 튀어오르는 거여서 그동안 참았던 것들이 이 갑목처럼 쭉 뻗는 갑목처럼 직설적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게 변비로 예를 들면 뱃속에 묵혔던 것들이 확! 아, 더럽다. 죄송해요. 안 할게요. 어쨌든 내 의견을 자신있게 낼 수가 있고 숨겼던 나의 재능이나 준비했던 거를 사람들한테 보여줘서 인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갑자월의 키포인트는 좀 시스루예요. 보일락 말락 보일락 말락 하는 건데 나의 모든 걸 오픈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기대치와 관심을 갖게끔 센스 있게 살짝 드러내야 좋을 수 있어요.
비록 가진 게 없으셔도 적당히 있는 척해도 좋습니다. 어차피 계묘년 갑자월은 이 화의 기운, 불의 기운이 좀 아예 없기 때문에 허풍을 떨어도 아직은 안 들켜요. 이 갑목같이 대충 거창한 척 보여주고 나 이런 거 있다, 이거 가졌다 살짝 보여준 척하고 그 이후에는 진짜로 알아서 준비하셔도 늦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물론 잘못하면 황우석 박사가 될 수가 있지만 어쨌든 있어 보여야 이 추운 묘년의 자월을, 이 자묘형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이 비견들, 겁재들한테 없어 보인다고 무시당하는 것보다 약간의 과장을 해서 자기를 포장하는 게 차라리 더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십이월 갑자월은 이건 모두에게 해당하는 건데 연애하기 좋은 달입니다. 왜 그러냐면 크리스마스하고 연말 연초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당연한 소리인데 어쨌든 십이월은 날씨도 춥고 그런 이벤트적인 날들이 많기 때문에 솔로분들이 괜히 기본적으로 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를 노려야 돼요. 이때 꼬셔야 됩니다. 네, 어쨌든 가정과 짝이 있으신 분들은 행복한 십이월 보내시고 솔로이신 분들도 좋은 인연 만나시길 빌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도 당연히 솔로인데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있어서 여친이 없어도 굉장히 행복합니다. 네, 뻥이에요. 네, 다음 기토분들입니다. 이 기토가 촉촉한 습토잖아요. 이 계묘년 갑자월도 좀 습하고 차가우면서도 갑목 나무가 또 생겨난 건데 팍 튀어나왔는데, 아, 이 갑목, 이건 마치 피부 관리를 하고 에센스를 뿌리고 이제 드디어 묘라는 수염들이 거의 제모가 완료되었는데 갑자기 인중에 굵은 수염 한 가닥이 삐져나왔습니다. 아, 할 일이 또 생긴 거예요. 상당히 찝찝한 거죠. 이제 할 일이 거의 끝났다 생각했는데 이 갑목 정관이 빡 뜨니까 어쩔 수 없이 할 일이 또 생겼습니다. 이런 갑목 정관, 이런 일들이 크게 어렵지는 않을 수 있는데 네, 나름 중요합니다. 이번 연도 계묘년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느냐 마느냐가 이 갑목에 달려있는 거죠. 이 갑목이라는 인중의 한 가닥이지만 굵디 굵은 수염이 이 기토라는 얼굴 전체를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올해의 마지막 일처리를 확실하게 잘해야 내년 갑진년까지 쫙 이어져서 좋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토분들은 계묘년 재생살로 정말 고생도 많이 하셨고 새로운 경험과 나름 버라이어티한 일 년을 보내신 분들이 많은데, 기토라는 농토에 묘라는 새싹을 심는 건 이건 좀 뽑기 같은 거예요. 이 새싹이 자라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 겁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충분히 망할 수도 있는 건데, 하지만 기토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열심히 이 묘목들을 길렀는데 이제 갑자월에 갑목이 떠서 이게 확실히 꽃인지 잡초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어졌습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가 나온 거고 이제 딴 걸로 갈아 심지도 못하는 거예요. 내가 바라지 않았던 결과가 나왔더라도 이 갑목을 잘 가꿔서 내년 갑진년에도 얘를 분갈이를 잘해서 어떻게 해서든 잘 키우고 관리해야 돼요. 이제 빼박인 거예요.
만약 꽃이라는 결과가 나오셨다면 열심히 잘 다듬어야 되는 거고, 꽃이 아니라 잡초가 나오셨더라도 얘를 이제 죽일 수가 없으니까 잡초에 이 갑목에 데코레이션을 하더라도 굉장히 잘 포장을 해서 열심히 길러서 최대한 이득을 봐야 됩니다. 이번 십이월 갑자월은 기토분들한테 특히 중요한 게 저번 달 계해월에 일 차 합격을 한 거고, 이제부터 약간의 그 본선 무대여서요. 내가 가진 무기를 전부 다 보여줘야 돼요. 좀 무리를 하시더라도 나 이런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준비했던 거를 원 없이 보여줘야 되는 운이기도 합니다. 이번 갑자월은 내년 갑진년의 미리 보기 같은 거여서 뭘 하시던 긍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십이월에 잘했으면은 내년 갑진년에 자신감을 가져도 되고, 만약 못했으면 더 보완해서 더 다듬어서 내년 갑진년에 더 잘하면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니까 이번 갑자월은 거의 뭐 무조건 긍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월 기토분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최선을 다하면 되시는데, 근데 또 이 강한 물과 나무로 내 일간인 기토가 약해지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닐 수 있고 재미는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 지금 타이밍에는 재미를 따질 때가 아닙니다. 어쨌든 물이 들어온 거고 기토분들은 노를 저어야 되는 게 맞아요. 비록 내가 원하는 게 아닐 수는 있지만 재성과 관성, 즉 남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고 현실적으로 상황이 더 좋아질 수가 있는 거여서 기토분들은 일단 이번 달은 갑자월에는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싶은 걸 포기하고 사회, 세상, 남들이 원하는 거에 좀 맞춰서 살아가야 좋을 수도 있습니다. 또 갑목이 기토인 나와 갑기합을 하고 있는데, 이건 갑목 정관이 나에게 묻어가는 걸 수도 있어요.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이나 집단이 있는 건데 합으로 되어 있으니까 날 띄워주면서 칭찬해주면서 야 기토 너밖에 없어, 너가 최고야, 그러니까 도와줘 하면서 부탁을 하는 겁니다. 네, 기토분들은 아니다 싶은 건 딱 거절을 해야 좋고, 또 지지에는 자묘형으로 편재와 편관이 형에 걸리는데 이게 다 흉신들이어서, 아 흉신들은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좀 감정적인데 그래서 극단적이고 감성에 휘둘릴 수도 있는 형인데, 이건 기토분들한테 많은 유혹이 들어온다 이런 것도 돼요. 일해야 되는데 친구나 지인이 놀자고 하는 거고, 자유로운 라이프를 즐기는 남자가 나를 유혹하는 것도 되고, 은근 나도 그런 거에 좀 휘둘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약간 유혹에 끌리는 거기도 한데 십이월은 기토분들한테 내년으로 가기 위한 뭐 교차점 같은 거여서 상당히 중요하고 임팩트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짜잘한 그런 즐길 수 있는 유혹이나 또 사고 싶은 것들도 많아져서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가 있는데, 네, 기토분들은 이럴 때 술을 많이 마시고 막 노는 것보다는 오히려 자묘형, 도화형살의 작용을 나를 좀 다듬는, 나를 가꾸는 자기 관리나 자기 개발에 쓰신다면 오히려 십이월 달에 안 놀았던 거, 안 들어왔던 인기가 내년 갑진년 초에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내년 갑진년은 겁재 위에 편관이어서 남자 기토분들이던 여자 기토분들이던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넓어질 수가 있어요. 네, 결혼하신 분들도 그럴 수가 있으니까 절제를 잘 하셔야 돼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네, 어쨌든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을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십이월 이 갑자월에는 좀 안 놀더라도 충분히 값진 시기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토분들에게 자월은 편재이면서도 십이운성으로 절지인데 이건 돈 나갈 상황이 생긴다는 것도 됩니다. 근데 이게 나가는 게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거긴 한데 네, 충분히 가성비 좋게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괜히 천간에 정관이 떠서 더 오래 쓸 수 있고 꾸준하고 좋아 보이는 거를 지르는 것도 돼요. 예를 들면 헤어 드라이기가 고장이 나서 하나 사야 되는데 괜히 좋은 거, 뭐 다이슨 거 같은 거를 사는 거죠. 근데 아직 계묘년 편재 편관 재생살이어서 또 자묘형이어서 좀 짜증나고 복잡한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다이슨 드라이기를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뉴스에 나온 것처럼 에이에스하기가 굉장히 빡세서 고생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다음 경금분들입니다. 경금분들은 계묘년 천간에 상관이 떠서 아, 바꾸고 싶다. 일이던 공부던 배우자던 연인이던 내 얼굴이던 싹 다 뭔가를 바꾸고 싶은 건데 지지의 묘목 정재여서 대범하게 확 바꾸지는 못하고 야금야금 살짝 티 안 나게 조금씩 바꿔나간 것도 돼요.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하는데 마음은 십 킬로그램 빼겠다는 목표를 잡았지만 운동은 깔짝깔짝해서 십 킬로그램 빼는 건 어림도 없는 거죠. 경금의 이 묘목은 약간 좀 간에 기별이 안 갈 수가 있는데 이번 달 십이월 달에 이 갑목이 팍 튀어나왔습니다. 이 갑목은 묘목에서 올라온 건데 이 편재 갑목 경금분들에게 드디어 뭐가 하나 걸렸어요. 경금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상관생재의 활동으로 여러 가지를 찔끔찔끔 건드리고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걸려서 갑목으로 빡 올라왔습니다. 신호가 온 거예요. 근데 이게 의외로 기대 이상의 만족할 만한 게 걸린 것도 돼요. 낚시로 따지면 대어를 낚은 거고, 나는 솔로로 예를 들면 가장 인기 많은 여왕벌인 정숙이 나에게 같이 밥 먹자고 하는 거예요. 이때 기회를 잘 잡으면 이 갑자월의 갑목이 내년 갑진년의 갑목과 연결돼서 더 좋게 발전할 수가 있고 크게 이 갑목이 자랄 수가 있습니다. 스케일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이 갑목이 화를 불러오고 목극토로 토를 극하는데 관에 일적인 욕심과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강해질 수가 있는데요. 인성이 약해져서 안전장치가 좀 경금한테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안전장치가 약해진 거니까 약간 고삐가 풀린 것도 되고 뭔가 이젠 진짜 뭔가를 할 때다 라고 마음 먹는 것도 돼요. 이건 마치 모태솔로가 커플이 되는 걸 평생 포기하고 살았는데 갑목, 편재라는 연애하는 비법책을 득템했습니다. 이걸 보고 용기를 얻을 수가 있고 도전과 실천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지지가 자묘형이어서 상관과 정재가 형으로 묶이는 거니까 이건 좀 무리수를 던질 수가 있습니다. 나는 또 상관이라고 재밌게 막 이렇게 날리는데 상대방은 정재처럼 점잖게 받아서 좀 민망한 상황 같은 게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썸 타는 이성하고 뭔가 잘 맞는 느낌이 나서 막 색드립도 하고 수위가 높은 장난 같은 말을 했는데 상대방 반응은 아, 네, 하하하하 뭐 이렇게 하면서 내 드립을 잘 못 받는 거예요. 네, 이렇듯 자묘형은 도화의 형이기 때문에 이성 관계에서도 잘 되고 있다가도 좀 오바를 해서 선을 넘어버려서 관계가 살짝 빠그라지는 것도 됩니다. 굳이 자묘형이 이성이 아니더라도 회사 동료들이나 모임, 뭐 지인들, 대인관계에서도 나인 경금이 얌전해 보이지가 않는 거고 에너지가 더 있어 보이는 거여서 실제로 나도 모르게 좀 톡톡 튀는 말들이나 행동, 뭐 그런 실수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네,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오히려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가 있고 내가 매력적인 사람이다 라고 보여질 수도 있어요. 근데 또 경금분들 중에 아이, 내향, 내향형의 경금분들은 눈에 띄기 싫어하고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은 경금분들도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의 관심을 받거나 서로 소통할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될 수 있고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화, 관이 약해져서 좀 혼란스러우면서도 상관인 편재가 운에서 오니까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사람이나 경험하지 못했던 상황들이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좀 돌발 상황이나 당황할 수 있는, 또 그로 인해 오해가 생길 수가 있는데, 오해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경금분들은 이런 상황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부담 없이 자유롭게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화와 토, 화기운과 토기운, 관성과 인성이 약해지는 이럴 때 부담감을 좀 떨치셔도 돼요. 떨쳐놔도 됩니다. 부담감을. 특히 인성인 토가 목극토의 에너지로 약해지니까 지금까지의 나의 모습을, 내 단점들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 평소 바꾸고 싶었던 습관이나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인생이 좀 꼬인 느낌이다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이런 상관 편재가 강하게 오는 시기에 다 잘라내실 거는 잘라내야 됩니다. 확 잘라내야 좋을 수가 있어요. 지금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재물을 써서라도 끊고 싶었던 거나 짜증나는 것들을 다 정리하시는 게 내년 갑진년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 갑목 편재, 뭐 하나 걸린 것 같은 거, 아 이거 되겠다 싶은 거에 올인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경금인 내가 금생수, 수생목이 돼서 좀 빠르게 물줄기가 흘러가는 거니까 내가 하고 있던 거나 환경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는 것도 돼요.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는 건데 이건 좋게 해석하면 기회나 정보가 빠르게 왔다는 것도 돼요. 내가 A라는 회사를 원래 내년 초에 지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십이월 달에 뽑는다고 공지가 뜬 거예요. 준비가 되어 있으셨던 경금분들한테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경쟁자들이 준비가 안 되었는데 나는 된 거니까 좀 좋을 수가 있고 좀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가 있는데요. 준비가 안 되신 경금분들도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게 십이월 달이 갑자월은 경금이 순발력과 융통성, 뭐 센, 센스가 생겨서 충분히 벼락치기를 잘할 수가 있는 운이에요.
그래서 좀 빨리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지만 나름 일들을 신속하고 빠르게 처리할 수가 있고 준비하는 거를 스피드하게 좀 할 수가 있어요. 경금분들은 이런 금생수, 상관 편재운에 나의 예상치 못한 가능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뇌 회전이 막 잘 돌아가고 내 재능이, 나도 몰랐던 나의 재능이 나도 모르게 확 튀어나오는 거여서 일도 센스 있게 잘할 수가 있고 사람을 만날 때에도 나한테 센스 있다라는 말 들을 수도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이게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이 경금분들에게 이런 상관 편재운, 이런 운 흔하게 오지 않습니다. 이런 운일 때 외모도, 경금분들 외모도 좀 차가우면서도 도회적이면서 또 맑고 순수해 보이기도 해서 이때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남겨야 좋을 수가 있어요. 뭐 글이나 그림, 예체능적인 센스도 좋아지고 정말 경금분들은 가만히 집에만 있기가 아까운 운이에요. 어디든 좀 싸돌아다녀야 좋을 수가 있습니다. 네, 화관이 약해져서 나 자신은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확신이 안 설 수는 있는데 그냥 경금분들은 자신감 있게 파이팅 있게 십이월 달 보내신다면 충분히 값지고 좋은 십이월의 마지막 갑자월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신금분들입니다. 신금분들에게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예상보다 더 커졌던 거예요. 뭐든 스케일이 커졌거나 일이던 내 욕망이던 소비나 지출이던 어쨌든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오버가 된 건데 거의 뭐 천간의 계수, 이 식신이니까 아, 아반떼 정도면 가성비 괜찮겠지? 하고 샀는데 편재, 알고 보니 아반떼 스포츠였던 거예요. 아, 유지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고 또 간지가 나는 것도 아니에요. 돈 아끼려고 소나타 대신에 아반떼를 샀는데 네, 이럴 거면 차라리 소나타 사는 게 이득이었습니다. 그렇게 이런 묘, 편재로 이천이십삼 년을 살고 있었는데 십이월 달에 이 갑목, 정재가 떴습니다. 이건 나름 가성비를 좋게 할 방법을 찾았어요. 뭐 또 다른 예를 들면은 겨울철 보일러비가 매달 몇십만 원 나와서 정말 돈도 많이 나와서 짜증이 났는데 이제 이 갑자월에는 보일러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유튜브나 블로그 영상을 보고 그 절약을 실천하는 운인 거죠. 네, 그만큼 신금분들은 갑자월, 가성비를 따지는 거고 절제, 절약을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갑목은 가성비뿐만 아니라 효율성까지 굉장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얘 마치 그 유망주라 보시면 돼요. 이 갑목을 잘 키우면 내년 갑진년부터 슬슬 날아다니기 시작해서 화가 들어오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이 갑목은 슈퍼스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유망주 갑목, 이 갑목이 신금분들에게 어떤 걸 뜻하냐면은 아직은 남들이 별로 인정 안 해주는 기술력이나 자격증, 한마디로 그냥 순수하게 재밌어서 한 것들을 뜻하는데 신금분들은 그러한 것들을 잘 다듬는다면 앞으로 무조건 이런 것들을 쓸 일이, 사용할 일이 생깁니다. 쓸모 가치가 있어지는 거예요, 갑목이. 근데 뭐 굳이 지금부터 막 잘하려고 노력은 안 하셔도 되고, 자월의 신금은 이게 장생지고 식신이니까 좀 자유롭게 편하게 일한다는 마음이 아니라 좀 논다는 마음으로 이 갑목을 기르시면은 재미도 있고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내년 갑진년부터 무조건 이용 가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신금의 이 큰 나무 갑목은 버거울 수가 있는데 계묘년이라는 이제는 익숙한 환경에서 이 갑목이 올라온 거고, 갑목에게 자원은 목욕지기 때문에 아직 어린 나무여서 지금 얘를 어디 도망가지 않게 확 가스라이팅해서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나한테 평생 복종할 수가 있어요. 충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원래 뭐든 어렸을 때부터 조기 교육을 해야 돼요. 이 어린 나무 갑목을 주입식 교육을 해서 내 거로 확실히 만드신다면 우리 신금분들은 거의 뭐 천군만마를 얻은 거예요. 네, 이런 갑목을 더 빨리 키우려면 화가 있어야, 뭐 병화가 제일 좋고 정화가 있어도 괜찮은데, 일단 계묘년 갑자월에는 화는 당연히 없고 나무를 안정적이게 할 토도 없어서 확신이나 뚜렷한 목표를 가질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럴 때 신금분들은 이 갑목을 막 머리를 싸매서 키우기보다는 그냥 행복하게 잘 키우시면 됩니다. 만약 사주에 화가 발달한 신금분들은 이 유망주 갑목의 미래를 본 거여서 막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영어 유치원부터 비싼 사교육비에 막 투자하는 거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갑목이 빨리 클 수는 있지만 좀 지칠 수 있고, 화가 없으신 신금분들은 굳이 화로 갑목을 막 빨리 키우지 않더라도 어차피 이 갑목은 나에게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굳이 압박감과 부담감을 느끼실 필요 없이 그냥 즐길 거 즐기시면서 이 갑목을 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이런 식상과 재성이 많이 오고 관성과 인성이 약하게 오는 시기에 괜히 생각만 많이 하고 계획만 거창하게 세우시면 좀 나중에 탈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일이 많으시더라도 신금분들은 아, 나는 로봇이다, 나는 에이아이다 라는 생각으로 할당량만 딱 적당히 하시고 나머지 시간은 평소 좋아하던 거나 취미, 뭐 여가를 즐기신다면 오히려 훨씬 일의 능률도 오르고 멘탈이나 마인드적으로도 더 건강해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지지의 자묘형은 식신생재가 되긴 되는데 좀 싸가지 없게 된다고 해야 되나? 누가 나한테 선물을 주는데 그 선물이 평소 내가 갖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줄 때, 야, 너 이거 안쓰럽고 불쌍해서 주는 거야. 이거 줄 테니까 좀 열심히 살아. 뭐 이런 말을 하면서 선물을 주는 건데, 네, 기분이 거지 같은 거죠. 이처럼 뭔가 결과는 얻을 수도 있어요. 나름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을 수는 있지만 굉장히 감정적으로 짜증나던가 잘하고도 욕먹을 수 있는 그런 애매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좀 다르게 자묘형을 해석하면 이건 신금분들에게 식신 편재기 때문에 좀 맛있어요. 식신, 입으로 뭐 묘목 편재에 뭐 맛있는 걸 막 먹는데 맛이, 맛있는 고기를 먹는데 내 씹고 있는 입과 고기가 뭔가 좀 궁합이 안 맞아서 형으로 살짝 안 맞아서 결국 고기를 먹다가 이빨로 내 혀를 깨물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신금분들은 수생목이 자묘 둘 다 왕지로 돼 있어서 이건 도화의 형으로 자존심 부리고 욕심을 부려서 남들보다 더 앞서 나가려다가 좀 삐그덕 거릴 수가 있어서 좀 조심을 해야 되긴 합니다. 네, 또 십이월 달 신금분들은 대인관계나 이성관계에서 검증되지 않은 사람이랑 친해질 수도 있습니다.
원래 알고 있었던 지인의 지인, 지인이나 뭐 친구의 소개 이런 게 아니라 아예 인연이 없는, 중간 다리가 없는 그런 사람이랑 친해질 수가 있어요. 네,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만나는 건데 처음에는 굉장히 잘 통할 수가 있습니다. 나와 비슷한 면도 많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공감대가 굉장히 잘 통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어떤 사람인지 확실하지는 않아서 너무 믿어도 안 되긴 합니다. 뭐 이런 게 별로 안 친한 사람과의 동업 제안, 뭐 누가 나에게 투자를 하고 싶다든지 검증되지 않은 곳에서 스카웃 같은 게 들어올 수가 있는데, 네, 그럴 때 바로 계약을 한다든지 도장을 팍 찍는 운은 아니어서 신금분들은 여유를 가지고 확실하게 알아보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직장 생활이나 단체 생활, 뭐 조직 생활 하시는 신금분들은 내가 받은 인수인계가 잘못되는 일이라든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변동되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제야 신금분들은 안정되나 싶었는데 또 갑자월에 변화나 변동이 생긴 거예요. 신금분들은 이런 갑자월에도 그냥 똑같이 하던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센스를 발휘해서 윗사람들 말을 곧이곧대로 들으시면 안 되시고 좀 변형시켜서 내 주관이 들어가도록 일을 처리하는 게 좋을 수 있어요. 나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가져도 되실 것 같습니다. 사업이나 프리랜서 분들도 고객의 요구에 맞추고 기존대로 그냥 똑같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변화를 하고 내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조금씩 시도를 하셔도 좋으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임수분들입니다. 네, 임수의 이 자월은 굉장히 달콤해요. 네, 제왕지로 임수인 내가 좀 나름 원하는 세상이 된 거고, 자수는 겁재여서 임수 특유의 그 정복욕, 승부욕, 경쟁심 같은 내면의 욕구가 좀 폭발할 수가 있는데, 이걸 해석하면 원하는 걸 손에 넣었다, 뭔가를 얻은 거고, 뭐 예를 들면 내가 썸 타는 이성이 있는데 자월에 드디어 그 사람과 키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자묘형으로 걸려서 상대방이 방금 막 마늘을 먹었을 수가 있지만 어쨌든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계묘라는 환경은 임수라는 큰 물에게 상당히 거슬릴 수도 있는 건데, 이제 갑 자월이 오니까 큰 물에 큰 나무까지, 이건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가 있고, 그동안 좀 짜잘했던 좀 짜증이나 찝찝했던 것들이나 뭐 인간관계, 프로젝트, 묶였던 것들이 해결될 수가 있고, 나도 호기심과 활동력이 강해져서 기세가 세지는 것도 돼요. 계수의 이 여우 같은 겁재들과 기싸움을 하고 경쟁을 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좀 그런 게 끝난 거고, 누가 이겼던 간에 어쨌든 임수분들은 내 할 일에 집중할 수가 있고 주변 환경이나 사람들의 눈치를 더 안 보게 되는 것도 돼요. 저번 달 십일월 달인 계해월, 이때 마동석 같은 친구도 얻었다고 했는데 이번 갑자월에는 이제 마동석은 떠났습니다.
근데 다행히 친구였던 마동석이 갑목이라는 식신, 싸우는 기술을 나한테 전수해주고 떠난 거예요. 네, 그래서 나도 이제 자신감과 독립심과 에너지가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뭐 더 이상 당하고 있을 운은 아니에요. 이제 이 싸우는 기술을 조금씩 사용해서 나의 진가를 발휘해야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듯 갑자월 갑목이라는 식신이 떴는데 이게 이 갑목이 임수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년인 갑진년, 갑진년에도 갑목이 뜨니까 이 갑자월의 갑목은 내년에 준비 운동 같은 것도 돼요. 갑목의 식신적 활동, 내가 하고 싶은 활동이나 일, 프로젝트, 공부 뭐 이런 식신적 활동이 식신을 열심히 사용했다면 내년 갑진년에는 식신이 더욱더 세져서 나의 기량을 더 펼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준비 운동을 하다가 살짝 삐그덕대서 다칠 수도 있지만 어지간하면 임수분들은 이번 계묘년 동안 계속 묘, 상관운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잘 안 다칠 수가 있습니다. 계묘년의 임수분들은 상당히 튼튼해졌습니다. 뭐 나는 못 느낄 수도 있지만 내면의 성장을 많이 한 거고 내공이 키워진 건데, 이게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부터 기해, 경자, 신축, 임인, 계묘 다 화기운이 안 들어와서 좀 자기 자신을 못 찾았다고 해야 되나? 일이 지금까지 잘 풀렸던 안 풀렸던 임수분들은 뭔가의 허전함을 느끼면서 살았는데 내년인 갑진년부터 세운에서 세운에서 갑목이 떠서 목생화를 하려고 하고 앞으로 을사, 병오년 이렇게 화의 운으로 넘어가서 임수분들은 이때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운과의 교차점이자 뭐 새로운 출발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의 마인드나 활동을 변환하고자 하는 게 갑자월인데, 이 십이월인데 이때 임수분들은 막 무리를 한다던가 눈앞의 것을 얻기 위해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좀 마음을 굳게 먹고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좀 정리하고 다듬으면서 내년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임수의 자월은 제왕지여서 게다가 겁재인데 이건 나도 모르게 좀 남들을, 경쟁자들을, 동료들을 배려를 안 한다던가 좀 싸가지가 없어 보이면서도 강압적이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에너지가 세져서 좀 밀어붙일 수도 있어요. 남들 말을 안 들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답답하게 느껴지고 괜히 남들의 행동이 거슬릴 수가 있어요. 임수의 자월, 게다가 갑목 식신은 오감이 예민해진다는 것도 돼서 귀도 굉장히 잘 들립니다. 귀가 밝아져서 어디서 누가 내 욕하는 소리가 잘 들립니다. 실제로 뒤에서 내 욕을 많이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임수분들은 좀 나도 모르게 거만해지고 자신감이 좀 더 생기기 때문에 그 나의 이런 모습을 꼴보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약간 예민해지기도 하고 의심도 많아져서 사람들을 다 못 믿는 것도 돼요.
네, 계묘년이 천간의 계수, 겁재여서 얘는 못 믿을 애야 하면서 살았는데 자월로 겁재가 이 지지로 내려와서 지지는 더 현실적인 거니까 현실이니까 확실히 겁재들이 못 믿는 행동을 하는 것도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 달에는 딱 자르는 것도 돼요. 이런 제왕지 월운에는 인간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라기보다는 내 결단력으로 내 의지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됩니다. 갑목이라는 식신, 이 예민함까지 들어와서 근데 또 괜히 측은지심 같은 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 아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측은지심이 발동하면은 굉장히 좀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확실하게 굳은 의지로 결단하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 갑목이 좀 착한 거여서 괜히 더 그 선해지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불쌍한 사람이나 동물들 뭐 이런 것들을 잘 볼 수가 있고 나에게 돈을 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데 네, 경제적으로 힘드신 임수분들은 이런 십이월 달 선글라스를 끼시고 이어폰을 끼고 다니셔야 좋을 수가 있습니다. 네, 또 묘, 상관과 자수, 이 양인의 자묘형은 진짜 정의롭기도 합니다. 좀 솔직하고 위선도 없고 그리고 좀 괴팍하기도 하지만 츤데레처럼 툭툭 내뱉으면서도 뭔가를 도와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아무래도 표현법이 서투니까 도와주고도 오해를 받을 수가 있어서 임수분들은 괜히 오지랖을 많이 부리시면은 탈날 수도 있습니다. 또 자묘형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속도 조절도 잘 못할 수가 있어요. 타이밍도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자묘형은 마치 초보 운전자가 백오십 킬로미터로 운전하면서 가고 있는데 자기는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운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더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잘 나가다가 한 방에 훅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임수분들은 타이밍과 속도 조절만 뭐 잘 하신다면 상당히 값진 십이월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